안녕하세요. 수학쌤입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마지막 어, 거의 개념 부분이라 할 수 있는 이 원의 성질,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오늘 배우는 이 각이 정확히 어디 지점에 있는 각인지부터 한번 설명을 하고자 하는데요. 자, 접선이 바로 이런 빨간 선이었을 때 현은 바로 이런 파란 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접선의 이 원과 만난 점이 접점이고 현이 또 여길 하필 지나가고 있었을 때 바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이러한 각이라 볼 수 있겠죠. 바로 이 사이에 있는 이 각을 말합니다. 이 각. 이 각이 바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 각이 원주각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걸 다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이 먼저 연결이 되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이 각을 중심각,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이 각이 원주각이었던 건 기억이 나시죠? 그래서 어, 원주각이 만약에 파란색 동그라미 하나였다면 중심각은 그것의 두 배, 즉 동그라미 두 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중심각이 만약에 백팔십 도가 되었을 때는 이제 어, 이 각이 중심이라면, 원의 중심이라면 이 각이 이제 백팔십이었을 때는 바로 이 중심각에 해당하는 원주각, 원주각은 어, 이 각이 되고 이것은 그것의 절반인 구십 도가 돼서 이런 각도가 된다라고 예전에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 모양을 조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원의 지름이 있고 삼각형 빗변이었을 때 어떤 삼각형이든 이렇게 어, 원주각을 만들었을 때는 바로 이 각이 구십 도가 됐다, 되었다는 걸요. 자, 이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자, 오늘 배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부분은 이제 바로 어, 이 각이 도대체 원주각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기 전에 먼저 아까 배웠던 것처럼 이렇게 선을 내려봅니다. 네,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에서 중심에서 이렇게 지름 같은 이런 선을 내려봅니다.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내린 이 선 같은 경우는 수선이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이 직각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자, 현재 이런 부분은 직각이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방금 빨간 선을 선생님이 이제 임의로 내렸었는데, 자, 이 부분을 마저 해보면 마저 연결을 좀 해볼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연결 지으면 지금 이 선 위에 좀 더 빨간색으로 덧칠을 해서 이렇게 그었었을 때 바로 이 각이 중심각이 백팔십 도이므로 바로 이 각은 구십 도라는 걸 여러분들 방금 배웠었죠? 방금 복습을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한번 봅시다. 자, 그리고 났을 때, 자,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 호, 이 보라색 부분 호에 대한 바로 원주각을 얘기하고 싶은데요. 바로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어, 두 가지에서 나타납니다. 여기 있는 부분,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얘네 둘은 하나의 호에 대한 원주각으로서 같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방금 처음에 표시했던 이 부분, 이 부분에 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이 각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해 주면 좋을까요? 예, 구십 도에서 바로 보라색 부분을 각도를 빼주면 되겠죠. 그렇죠? 근데 신기한 건, 즉 이 부분, 이 부분 역시 바로 지금 이 각이 구십 도이기 때문에 구십 도 마이너스 보라색 각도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 각을 우리가 초록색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면 바로 이 부분도 초록색이 되는 거니까 둘이 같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표시를 하자면 이 각과 이 각이 서로 같게 됩니다. 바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 바로 이 부분이고, 이 각은 어, 바로 이 호에 대한 이 현이 있고 호가 있잖아요. 이 호에 대한 뭐가 되는 거예요? 원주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원주각과 같다라는 것이 오늘의 어, 핵심 원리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실 어, 여러분만 나이 때 뭐라고 익혔냐면은 학원에서 돛담배라고 배웠어요. <laughs> 돛담배, 돛담배를 그렸을 때 이게 길이가 뭐 각이 똑같다라고 배웠거든요. 음, 돛담배. 이 각과 이 각이 똑같다. 뭐 이런 식으로 배웠던 것 같아요. 이제부터 저도 이름을 돛담배라고 하겠습니다. 이 성질을 돛담배 성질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돛담배 성질을 얘기하자면 원주각과 어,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은 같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레벨 이부터 한번 볼 건데요. 레벨 이 같은 경우는 돛담배 성질을 두 번 쓰는 거예요. 그냥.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먼저 돛담배 성질 그대로 써보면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이제 이 각에 대한 돛담배 성질은 어디랑 같나요? 바로 이 각과 같다는 거 이해되시죠? 그리고 또 쓰는 거예요. 여기서 돛담배 성질은 이 각과 이 각도 똑같다고 볼 수 있죠. 만약에 여기를 뭐 보라색 각도라고 한다면은, 자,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 각도의 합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로 백팔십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근데 하필 얘네들도 세, 세 개의 각도의 합을 다 더하면은 백팔십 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잘 만들어졌다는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네. 자, 이런 돛담배 성질을 이용해서 오늘 이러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좀 괜찮다면 잠깐 멈추고 미리 먼저 풀어보고 어, 다 푼 다음에 선생님 풀이랑 같이 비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잠깐 멈추고 풀어봅시다. 네, 자, 다 푸셨으면 문제를 한번 같이 보겠는데요. 먼저 백팔십오 쪽에 있는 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자, 이런 문제인데요. 자, 돛담배 성질을 이용하면 바로 육십 도에 있는 각과 어, 여기 있는 각은 똑같고 오십 도에 있는 각은 여기 있는 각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아, 이 삼각형의 네 각의 합이 백팔십이니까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네요. x 더하기 어, 오십 더하기 육십 도는 바로 백팔십이 된다는 걸, 그래서 x는 어, 칠십 도라는 걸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번을 구할 수 있고요. 다음 이제 좀 중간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는데요. 백팔십구 쪽에 있는 구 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선생님이랑? 자, 백팔십구 쪽에 있는 구 번 문제입니다. 자, 백팔십구 쪽에 있는 구 번 문제는 음, 먼저 이걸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지금 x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는데 문제는 이 x가 당장 뭐 돛담배 성질을 쓴다는 것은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이 현과 이 각이 이루는 건데 이 현과 이 호에 대한 어떤 돛담배를 구하려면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간단한 모양의 삼각형은 어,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그쵸?
그런데 조금 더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조금 더 생각을 한번 해보면 먼저 이 칠십오 각과 마주하는 이 각 있죠? 이 각을 둘이 더했을 때, 둘이 더했었을 때 먼저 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성질이 마주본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 나왔다는 거. 이 성질을 쓸 수 있겠죠? 그럼 먼저 이 파란색 동그라미에 대한 각도가 얼마란 걸 알 수 있나요? 예, 백오 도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 이십오 도는 지금 이 삼각형이지 않습니까? 이 삼각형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돛담배 성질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십오 도와 이 각도가 서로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아, 이제서야 모양이 좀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이것들의 합은 바로 백팔십이니까 보라색과 이십오 도 X 각도를 천천히 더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십오 더하기 백오 도 더하기 X의 합은 백팔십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백삼십 더하기 X가 백팔십이므로 X는 오십 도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구해볼 수 있겠네요. 그쵸? 자, 다음 어, 좀 어려운 문제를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는데, 자, 어려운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백구십 쪽 십사 번. 네. 자, 이 문제입니다. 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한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원 O의 위에 있는 점 A에서 접하는 직선 에이큐, 직선 에이큐, 음, 그리고 비씨의 연장선, 지름, 비씨 연장선을 P라고 했을 때 이 비에이큐, 비에이큐가 오십오 도 확인하시고요. 자, 다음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X를 먼저 구하는 문제네요. 네. 자, 이렇게 원의 지름이 나왔잖아요. 원의 지름이 나왔을 때는 적절한 보조선을 끄는데, 이때 꼭 원칙은 이 접점, 접선에 보면 이 원과 접, 만나는 이 점이잖아요. 이 점. 이 점은 반드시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한번 그어주십시오. 네, 이렇게 직각 표시를 한번 해주십시오. 아, 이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하지만 직각 표시하는 것 자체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빨간색 길이가 다 똑같잖아요. 원의 반지름으로. 그쵸? 그렇게 자연스럽게 또 이 삼각형 오에이비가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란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어, 각도 오에이비와 각도 오비에이가 X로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각도도 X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각도 오에이큐 자체는 구십 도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X 더하기 오십오 도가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이 X는 삼십오 도라는 거를 먼저 알아낼 수 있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X가 삼십오 도라는 걸 먼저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 이제 문제인데요. 이제 Y 이 각도는 우리가 또 어떻게 해야 구할까를 한번 이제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먼저 다 지우고 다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렸을 때 이 각도가 삼십오 도란 걸 알았어요. 그럼 현재 이 각도도 뭐 삼십오 도가 되고요. 자, 그럼 Y와 관련지었을 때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삼각형 오피에이를 한번 활용해 볼까요? 삼각형 오피에이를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아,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한 각에 대한 외곽이 오십오 도인데 이것은 나머지 두 각의 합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쵸? 자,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어, x 더하기 바로 y가 합이 바로 이 초록색 각도에 대한 외곽인 오십오 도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x를 얼마라고 구했기 때문에 삼십오라고 구했기 때문에 삼십오 플러스 y는 오십오 도잖아. 그래서 어, y는 삼십오 도를 뺀 이십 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연결되는 문제를 찾아봤는데 이 여기서 이 문제의 핵심은 먼저 일 번을 알아야만 이 번을 좀 구하는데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그쵸? 그리고 일 번을 푸는 데 있어서 핵심은 뭐였냐면 바로 이렇게 접선이 보이면요, 여러분들 반드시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직각 표시를 하는 이 습관을 반드시 가지면 뭔가 도움이 된다는 거였어요. 그쵸? 자, 그래서 오늘의 자, 마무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무리는 한마디로 돛담배 성질을 잘 이용하자였는데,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이제 기존에 배웠던 걸 한 번만 더 할 건데요. 여러분들 그 접선 기억나시죠? 접선 기억나가지고 예전에 그 접선 처음 배웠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두 변 길이 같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 이 각도와 이 각도도 같다. 왜냐면 이 삼각형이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까지 했던 건 기억나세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걸 가지고 또 한 번 쓸 수가 있는데 바로 뭐냐면 어, 바로 이 초록색 각도에 대한 원주각을 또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각도가 어떻게 같나요? 사실은 이렇게 해서 또 원주각이 된다는 거예요. 얘네 둘이 오늘 배웠잖아요. 얘네 둘이 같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역시 원주각을 어, 돛단배 성질을 이용해서 얘네 둘이가 또 똑같다는 걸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이걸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갑자기 선생님 생각난 건데 한번 레벨 사를 한번 써볼게요. 제가 레벨 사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은 이걸 쓰고 싶은 거예요. 제가. 자, 이렇게 뭐 됐다고 합시다. 어, <laughs> 아, 좀 급하게 하느라 죄송. 네. 그리고 뭐 여기서 이렇게 선을 또 뭐 그 안에 삼각형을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그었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사실은 삼각형 얘네들 있잖아요. 얘네들 이렇게 길이 같고 또 뭐야? 이렇게 길이 또 같고 또 뭐야? 이렇게 길이 같으니까 지금 일단 그 둘러, 원을 둘러싸고 있는 세 개의 삼각형이 모두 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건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왜냐면 이것은 접선의 그, 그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서로, 그렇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각도가 똑같기 때문에 또 밑각이 또 똑같다는 걸 표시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방금 이렇게 똑같거든요. 그쵸? 근데 오늘 배운 이 돛단배 성질을 이용하면 자, 얘랑 얘가 이렇게 돛단배로서 성질로서 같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 각도와 돛단배 부분이 어딘가요? 예, 이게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또 같겠죠. 그리고 또 이 각도에 대해서 또 돛단배 성질을 이용하면 또 이 각도가 또 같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서로 같은 애들을 가지고 몇 번씩 위치가 이런 식으로 좀 대칭되지만 바로 돛단배 성질을 이용해서 여기까지도 우리가 사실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좀 신기하지 않나요? 네, 전 좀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여기까지도 응용을 한번 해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으면 좋겠다. 예. 자, 여기까지 해서 원의 성질의 이 개념의 마지막을 보았습니다. 어, 이제 중삼 책의 거의 마지막을 다 왔는데 그동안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았고, 네, 또 오프라인에서 볼 수 있을 때, 네, 최선을 다한 여러분들이 되도록 선생님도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